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유자 일부 지분에 대한 무효심판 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공유자 이게 133조에 따라 가지고 특허 등록 받았으면 하자 있는 특허에 대해서 무효심판을 청구할 수 있죠. 근데 여러분들 그 지분 일부 하나의 특허 말고 2분의 1 특허가 무효입니다. 이렇게 무효심판 청구할 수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요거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설명을 하거든요. 보시면 특허 처분은 하나의 특허 출원에 대해 가지고 하나의 특허권을 부여하는 단일한 행정행위다. 그러니까 출원에 대해 가지고 이제 등록을 해줬어요. 이 등록에 대해 가지고 하자가 있다. 무효 사유가 있다. 무효 사유가 있으니까 나 여기에 대해서 무효심판 청구할래가 이제 133조의 무효심판이잖아요. 여기에 대해 가지고 이제 133조의 무효심판을 청구한단 말이죠. 그죠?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이 하나의 출원에 대해 가지고 하나의 등록해주는 게 이제 심사 단계에서 등록을 해주는 거잖아요. 근데 특허 처분이 수인이 공유자로 인해 가지고 특허 등록이 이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특허 등록이 갑이라는 사람이랑 을이라는 사람이 공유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특허권 자체에 대한 무효를 청구하는 제도인 무효심판에 대해서 그 공유자 중 일부의 지분에 따라서 무효심판 청구하는 것은 허용할 수 없다, 이거거든요. 근데 여기 사실관계를 보면 조금 이해가 잘 돼요. 여기 보시면 요런 특허가 있어요. 메타 뭐 이런 항암 항암제 조성물이란 이런 특허가 있었거든요. 근데 코미팜이랑 이상봉이랑 양용진이랑 이제 특허를 공유를 등록을 받은 거예요. 특허를 공유를 등록받았다는 게 뭔 말이냐면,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게 이제 주발명자고요. 요거 그냥 회사에 그냥 대표이사예요. 이상봉 대표이사예요. 그리고 코미팜이라는 회사가 요거는 회사고, 원래 보통 여러분들 그 직무발명하면, 그 직무발명을 하면 그 특발권이 그 이제 그 기업으로 인수가 되거든요. 인수가 되고 특발권이 인수가 되고 그 기업이 그 회사가 출원인인 거거든요. 근데 뭐 중소기업 같은 데나 그런 데는 좀 그런 이제 직무발명 제도가 잘 안 돼, 계약서에 안 써 있긴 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사건에서는 이 출원인이 이렇게 세 명이 공동 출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대기업 같은 데는 다 계약서 보잖아요. 계약서 보면 여기 직무발명 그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직무발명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 가지고 발명을 하면 특발권이 다 기업한테 양도가 돼요. 기업한테 양보가 되고, 대신 기업이 그 특발권을 양수받아 가지고 출원해 가지고 등록 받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보상금을 얼마 줘요. 한 20만 원, 30만 원, 뭐 50만 원 이렇게 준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근데 중소기업 같은 데는 그런 게 계약서에 의무화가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기업이 출원인으로 일단 돼 있고, 그 다음에 대표이사 여기 출원인으로 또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요거 퇴직자 양용진, 요 사람이 분명 발명자일 거예요. 요 사람이 발명을 하고 이게 대표이사인 거고 요게 이제 회사인 거고, 아시겠죠? 이렇게 이제 출원을 했어요. 이렇게 출원을 했는데 이 양용진이라는 사람은 퇴사를 해버리고, 그죠? 이상봉이라는 사람은 이 사람도 이제 회사를 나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회사를 나갔으니까 이 코미팜이라는 회사에서 어떻게 이제 수를 쓰냐면, 아니, 아, 이거 골치 아프다. 이거 골치 아파. 이거 내가 이제 특허권을 공유를 하고 있으면요, 여러분들 요거는 좀 처분의 제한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특허권이 공유이면 그 지분을 양도하려면 다른 공유자의 동의를 얻어야 되고, 특허권에 대해 가지고 실시권을 설정하려면 다른 이제 공유자의 동의를 얻어야 되고, 이런 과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특허권을 공유를 하면 불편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코미팜은 어떻게 꾀를 부리냐면, 코미팜은 이상봉이랑 양용진한테 이 특허 지분, 이상봉이랑 양용진 특허 지분이 무효야 하는 이런 무효 심판 청구를 하거든요. 무효 심판 청구를 하는데, 그래서 여기 이 판례가 나온 거예요. 보시면 특허 처분에 의해 가지고 수인이 공유자로 하는 특허 등록이 이루어졌잖아요. 지금 코미팜, 이상봉, 양용진 이루어졌어요. 그 특허 처분 자체를 무효를 청구하는 133조의 무효심판은요, 특허 처분 자체를 무효로 하는 거지 특허 일부 지분을 무효로 하는 제도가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적법성 흠결로 인해 가지고 심결 각하됐거든요. 심결 각하됐고, 이거 대법원이잖아요. 대법원까지 올라가서 맞다. 무효심판에서는 특허 일부 지분에 대해 가지고 무효심판 청구 못한다 라고 이제 확인을 해줬어요. 그럼 여러분들 요거 코미팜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코미팜에 대해서는, 코미팜은 지금 이상봉이랑 양용진이 33조 위반이라고 지금 무효심판을 청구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상봉도 33조 위반, 양용진도 33조 위반. 그러니까 특파권이 없는 무권리자에 의한 출원이다. 이상봉이랑 양용진이랑. 그럴 때 코미팜은 어떻게 되냐면요, 이거 여러분들 99조에 2 있잖아요. 특허권의 일부 지분 이전 청구 소송을 청구해가지고 이상봉이랑 양용진한테 청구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무효심판은 뭐예요? 요거는 행정절차잖아요. 행정절차. 그죠? 99조의 2는 법원에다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삼권 분립이잖아요. 법원에다 하는 거랑 행정청에다 하는 거랑은 분리를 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상황에서는 법원이 관여를 해가지고 99조의 2에 따라서 이상봉이랑 양용진한테 특허권 이전을 받을 것인지 안 받을 것인지를 이제 확인을 받아야 되는 거지, 행정청에다 무효심판 청구해가지고 확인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이제 삼권 분립 관련해가지고 이 판례를 해설해주는 사람이 정태호 교수님이 있어요. 아시겠죠? 여기 경기대학교 교수님일 거예요, 아마. 아시겠죠? 그러니까 아무튼 여러분들 요거 그 이제 답안지에 쓸 내용은 요거잖아요. 요거 잘 외워주세요. 이해를 바탕으로.